안녕하세요, 자매님들, 썸블리입니다. 요즘에 봄이 되고 나니까 신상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립은 새롭게 출시된 립은 또 가지고 올 거지만 오늘은 기존에 예고했던 섀도우 출시된 거 정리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쓰리씨이, 에뛰드하우스, 라카, 뮤즈 이렇게 네 가지 브랜드에서 각각 웜 쿨에 나눠서 출시가 되었는데 팔레트가 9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장단점 이야기하면서 오늘 썸블 리뷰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러면 섀도우 아직 구매 안 하셨다면 구매하시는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썸블 리뷰 <laughs> 시작해볼게요. 스타트! 요즘에 막 인스타 보면 이렇게 12mm 진주를 큰 걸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거 해봤고 제가 꽃 좋아해서 주문을 하거든요. 뭐 이렇게 10,000원? 이에요. 배송비 포함하면 12,900원? 자주 주문을 하는데 봄이 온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소개해봐요. 그러면 가장 먼저 요즘에 난리 난리 난리인 에뛰드하우스부터 소개할게요. 이거 에뛰드하우스는 발색을 정리해서 컨텐츠가 올라가져 있는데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약간의 소프트한 컬러 구성으로 섀도우 6개, 블러셔 하나 이렇게 구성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에뛰드 치고는 굉장히 패키지가 좀 튼튼하고 좀 깔끔하고 유니크하게 전체적으로 프레임이 굉장히 예쁘게 출시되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웜 톤인 우드브릭이 <laughs> 좀 이렇게 많이 깨져가지고 얘 놓고 하고 일단 전체적으로 섀도우 발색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인데요. 매트 타입과 쉬머 타입, 글리터, 습식 모두 발색이 너무너무 잘 되는데 특히나 이 팔레트 안에 있는 구성 펄감들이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잔잔하면서 영롱하고 펄감이 진짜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써본 에뛰드 팔레트 중에서는 가장 섀도우 발색 제형과 전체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섀도우 팔레트마다 벙찌는 컬러 없이 모두 데일리로 쓰기 좋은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컬러들이 안에 있는 게 집에 하나쯤 있는 그런 모두 컬러 구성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컬러들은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지만 공식 홈페이지에 보는 컬러보다는 컬러가 약간 탁해요. 그래서 저도 공식 홈페이지 보고 엄청 엄청 기대를 했는데 실제로 발라보니까 빛 조명빨? 이게 살짝 많이 가미되어 있어서 처음에 열었을 때는 살짝 실망을 조금씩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있는 블러셔, 특히 약간 누드 밀크티나 우드브릭 같은 경우에는 블러셔로 쓰기 살짝 애매할 수도 있는데 섀도우로 대처해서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섀도우 6가지, 블러셔까지 모두 해서 되게 실속 있고 가성비 좋은 팔레트라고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네 가지 중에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약간의 피치거베라 제유님 팔레트와 누드 밀크티가 가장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잔잔하고 소프트해서 누구나 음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섀도우 구성이고 펄감도 가장 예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단점을 조금 크게 따져보자면 장점이면 발색이 굉장히 잘 되고 컬러가 대체로 너무너무 무난하고 그래서 데일리로 적합합니다. 그리고 섀도우들 전체적으로 펄감 이런 게 밀착이 너무너무 잘 돼요. 단점을 뽑아보자면 일단 습식 컬러들이 이 습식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습식이 가루 날림이 너무 많이 심해요. 브러쉬로 해주면 난리가 날 정도로 여기 볼이나 이런 쪽으로 습식 펄도 다 이렇게 날리더라고요. 그리고 컬러 전체 밀착이 잘 되는데 매트 컬러 자체 잘못 사용하면 약간 밀림 현상이 살짝살짝 있어요. 깨끗하게 발리는 것보다는 약간 밀리는 그런 현상이 있고요. 그리고 공원보다는 탁한 것도 살짝 단점이긴 하고 마지막으로 컬러들이 너무 무난하다 보니까 섀도우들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딱히 필요 없는 섀도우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전체적인 컬러들은 뭐 따로 별도로 올라가 있어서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 팔레트 넘어가볼게요. 다음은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거나 화장품에 관심 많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법한 브랜드인데요. 바로 뮤드 아이템입니다. 저는 여기 제품 마스카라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오늘도 사용했거든요. 딱 보기에는 에뛰드랑 약간 비슷하게 소프트한 컬러 구성이고요. 얘도 약간 쉐입 프레임이 너무너무 예쁘고 컬러는 10개, 10개 이렇게 총 20가지 컬러입니다. 그래서 웜이랑 쿨 약간 이렇게 나뉘는 느낌이고요. 이것도 팔레트가 쉬머, 글리터, 매트 등 다채로운 텍스처 조합을 가지고 있고 그게 딱 보기에 아 너무 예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눈에 봤을 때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장단점이 모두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보는 것보다 컬러 발색했을 때 전체적으로 반톤 정도 옅어요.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쉽고 데일리하게 사용하시는 반면에 약간 컬러가 팍팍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단점이 되겠죠? 저는 반대로 눈에 탁함을 많이 느끼는 편이어서 소프트하게 발색이 돼서 너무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오늘도 컬러 되게 많이 올렸는데 탁함이 1도 느껴지지 않죠? 또 앞에 소개한 에뛰드하고 컬러 비슷하지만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더 가루 날림이 적어요. 컬러 깨끗하게 발색이 된다? 이 정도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일단 제가 쿨 톤이어서 가장 먼저 사용했던 오늘 사용한 뮤즈 모먼트이고요. 모브톤이랑 약간 핑크톤? 그리고 붉은기 전체적으로 빠져서 되게 쿨 톤분들 데일리로 쓰기 적합한 컬러 구성이에요. 그래서 저도 약간의 그냥 처음 봤을 때는 컬러 올리면 반드시 탁함이 느껴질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탁함이 1도 느껴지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살짝 여기 구성에서 아쉬운 거는 항상 저는 섀도우 중에 라이너를 한 개 정도 원하는데 색깔은 있긴 한데 여기 펄이 약간 섞여서 이 점이 살짝 아쉽더라고요. 이 쉬머한 펄들이 밀착은 잘 되나? 에뛰드보다는 펄감은 조금 더 덜 예쁘다는 점. 그러니까 에뛰드가 그 펄을 되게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맨 가장 앞에 있는 컬러들 있죠. 위쪽 컬러들이 애교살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냥 올리면 볼륨이 차고 절대 인위적이지 않아서 정말 하나로 눈화장을 정말 깔끔하게 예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요 웜 메모리 이 같은 경우에 저는 약간 웜 톤이라면 강박이 살짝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았지? Warm tone, cool tone?
걸쳐있는 분들은 너무너무 활용을 잘할 수 있는 컬러 팔레트예요. 톤 다운에 소프트한 컬러들 섞여가지고 피치 이런 누디한 느낌들이 데일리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뛰드의 피치 거베라나 누드 밀크티가 전체적으로 합쳐져 있는 느낌? 그래서 그걸 원하시는 분들은 요걸 가격 때문에 요거 하나 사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눈에 사용했을 때 붉은기나 그리고 따뜻한 느낌 많이 없어서 데일리도 1년 내내 사용하기 좋은 섀도우고요. 그래서 저는 웜 메모리 얘가 좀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브로우나 요 애교살 만드는 데 도움이 됐고 음영감도 너무 잔잔하게 흘러서 다크함이 탁함이 정말 섀도우들이 없어서 이 점 때문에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쓰시기엔 너무너무 좋은 팔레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장점 같은 경우에는 보는 것보다 옅은 컬러 발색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뭐 쉐딩 브로우, 뭐 전체적인 섀도우 눈화장은 모두 할 수 있는 컬러 조합이고 그리고 칙칙함이나 따끔도 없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1년 내내 쓸 수 있는 계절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섀도우 팔레트인 것 같아요. 그 단점이 펄이 약간의 살짝 덜 예쁘다는 점? 사용해보고 만족도는 높았던 것 같아요. 짠! 라카에서도 이렇게 섀도우가 출시가 되었는데 얘는 조금 달라요. 생긴 게 되게 휴대하기 좋은 컴팩트한 사이즈죠? 그냥 봤을 때 너무 진짜 예쁘다. 되게 신기하게 뽑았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섀도우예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컬러가 8개씩 8개씩 8989인데 펄감이 하나도 없고 라이너가 없어요. undertone들로 되게 예쁘게 구성된 팔레트예요. 되게 컬러 차트에서 예쁜 중간 톤들만 모아놓은 그런 집합체 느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약간 수채화 팔레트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호불호가 <laughs> 이것도 은근 나뉠 것 같아서 정말 섀도우 팔레트를 쓰시고 싶은 분들과 이런 미들톤만 쓰시는 분들, 아마 그런 분들은 딱 손이 안 가는 제품이라서 구매를 안 하시겠죠. 그래서 컬러도 되게 자연스러워서 블러셔로도 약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퍼플 톤들만 모아져 있는데 핑크부터 약간 회기 도는 컬러. 전체 이런 컬러는 쿨톤 분들 딱 좋아할 컬러들인데 약간 얼굴에 눈에 약간 생기를 주거나 컬러 하나만 발랐을 때 깨끗하고 영롱한 느낌, 깔끔한 느낌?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웜인데 되게 피치랑 누드? 이런 컬러들을 모아놨어요. 핑크, peach, coral, warm tone 분들을 위한 컬러인데 그래서 이것도 블러셔로 저는 쓰고 있거든요. 아니 애교살이 약간 생기주고 싶을 때 얘는 너무너무 더 좋더라고요. 외관상에는 가장 독특해서 약간 마음이 들었던 팔레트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장단점이 너무나 명확할 수가 있는데 일단 장점이 혈색이 너무 주기 좋고요. 그리고 외관이 특이해서 독특해서 저는 이런 것도 하나 있으면 언젠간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중간 톤들만 좋아하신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저거 좋겠죠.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 뭐 전체적 컬러가 톤이 전체적으로 약간의 균이다 보니까 쓰는 컬러만 어쩔 수 없이 쓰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안 좋았던 게 가루 날림이 심해요. 하지만 컬러가 연해서 가루날림이 잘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단점은 하나로 전체적인 메이크업 풀 메이크업 불가능하죠. 아이라이너 컬러도 없고 전체적으로 생기만 줄 수 있는 뮤트톤들이어서 그런 팔레트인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외관상은 너무너무 <laughs> 예뻤던 팔레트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쓰리씨이 아이템이에요. 이것도 제 영상에 따로 후기를 올렸죠. 일단 3CE는 3CE답게 발색도 잘 되고 밀착도 좋고 지속력도 오래가고 탁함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원래 제품력은 굉장히 좋은데 이번에 그리고 풀 모드여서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앞에서도 말했듯이 절대적인 쿨 톤보다는 약간 붉은기가 좀 더 많아요. 컬러 하나하나 모두 모두 핑크기가 섞여있기 때문에 붉은기가 막 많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서 핑크톤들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베스트인 컬러예요. 근데 컬러 하나하나 발색해보면 컬러는 굉장히 예쁘거든요. 제 눈에서는 너무너무 붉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거 영상 찍으려고 그때 한번 지금 한번 꺼낸 것 같아요. 서랍 아래에 들어있었던 팔레트고요. 그리고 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 딱히 베이스로 쓸 수 있는 섀도우가 없어요. 이 중앙에 있는 거는 딱 하나 사용해주기 좋은데 전체적으로 혈색이나 대부분 다 포인트 컬러들이고요. 이 중에서는 근데 펄과 글리터 컬러들이 정말 정말 예쁜데 이런 건 솔직히 집에 하나씩 있기 때문에 얘를 딱 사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한 에뛰드나 뮤드나 라카보다는 컬러 하나하나 살아있는 느낌이고요. 얘도 공홈이랑 비교했을 때 공식 홈페이지가 되게 분위기 있게 빛을 너무 많이 때려 넣어서 딱히 똑같진 않고요. 걔가 조금 탁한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쓰리씨이 제품을 좋아해서 웬만한 쓰리씨이 지금까지 나온 팔레트 다 있거든요. 근데 쿨 톤이 쓸 수 있는 적합한 컬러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얘도 쿨 톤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가격대는 얘가 혼자 3만원대예요. 근데 요즘에 2만원대 제품력도 좋은 게 너무너무 많아서 굳이 3만원을 주고서 3만원대 돈을 주고선 이걸 사야 하나? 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쓰리씨이 제품력이 너무 좋다는 점, 그리고 핑크톤 되는 느낌 좋아하시거나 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게는 베스트인 거. 단점은 또 제가 쓰기에 너무 붉다는 점, 다 붉게 올라오고 그리고 쿨 톤 섀도우라기보다는 쿨 웜 적절하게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섀도우 발색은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립에 이어서, 립도 곧 올라올 거지만 립에 이어서 신상 섀도우 팔레트들 모아보았고요. 정말 잘 쓸 것 같은 경우에는 뮤드 아이템을 정말 잘 쓸 것 같아요. 컬러가 굉장히 소프트하고 daily use 잘 쓰고 특히 탁함이 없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에뛰드 같은 경우에 너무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들이 많아서 예쁘긴 하지만 섀도우가 맞으시는 분들에게는 딱히 구매 안 할 것 같은 팔레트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에뛰드 중에서 피치거베라나 누드 밀크티는 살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공식 홈페이지 보면 요즘에 공식 홈페이지들이 일단 예뻐야 많이 팔 수 있으니까 너무 예쁘고 살짝 컬러가 인위적이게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살짝 다르다는 걸 알고 구매하시면 덜 실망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쵸? 그러면 다음에 또 립으로 신상 립도 요즘 또 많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요거 해주세요 이것도 많이 올라와서 모아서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고로 이번에 그 에끄멀에 출시된 틴트를 발랐어요. 두 가지 섞었는데 이것도 되게 분위기 냥냥하니 오늘 룩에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